해마다 이맘때쯤이면 봄 가뭄으로 농사 걱정을 했는데요. 올해는 잦은 비가 내리면서 물 걱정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동진 기자가 농촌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안동시 풍산읍의 들녘에서 모내기에 앞서 비료주기가 한창입니다. 비료를 주고 논을 편평하게 정지작업을 한 뒤 모내기를 하는 농민들은 올해는 가뭄 걱정이 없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예년에 비해서 비도 넉넉하게 왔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일정이 예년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잡히지고 땡기는 것 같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지금까지 안동 일원에 내린 강수량은 이백 점 팔 밀리미터로 지난해 같은 기간 백십육 점 삼 밀리미터보다 칠십삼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안동시가 관리하고 있는 백육십이 개 저수지의 평균 저수율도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수해지역 이천여 헥타르의 농업용수 공급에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농어촌 공사가 관리하고 있는 경북도청 앞 호민지입니다. 공사가 관리하는 스물세 개 저수지의 평균 저수율도 육십 퍼센트로 예년에 비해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습니다. 안동과 임하댐 역시 올해는 예년보다 높은 저수율로 댐마다 물 공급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 안동댐 저수율은 사십삼 퍼센트로 예년과 비슷하고 임하댐 저수율은 사십일 퍼센트로 예년 대비 백십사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 있어서 하류 지역 용수 공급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농산당국은 알맞은 시기에 이양을 해야 쌀의 생산성이 높아진다며 적기 모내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조기에 모내기를 하게 되면 활착이 지연되어 갖고 잡초 발생이 많아 방제에 어려움이 있고, 늦게 이양을 하게 되면 고온에 출수되어 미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안동 지역의 이양 적기는 일품배와 중만생종은 이달 이십오일까지, 중생종은 삼십일까지, 조생종은 다음 달 오일까지가 적기입니다. 해마다 봄 가뭄으로 마음을 졸이던 농민들은 모처럼 푸근한 마음으로 올 농사에 나서면서 풍년 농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